구독 좀 구독 부탁할게요. 형님들. 좋았어, 가자.
안녕하세요 형님들, 덕구씨예요. 2월 1주차 업데이트 뉴스를 가져왔어요. 업데이트 뉴스 테마가 설날스럽게 변했네요. 메인 일러스트 캐릭터가 군주로 바뀌었습니다. 사신이 나오고 다음은 군주가 나왔죠. 어떤 의미가 있는 걸까요? 첫 번째 소식, 스탠바이엠 설날업 2월 9일 월요일 오후 8시에 하네요. 일러스트와 마찬가지로 컨셉은 설날이네요. 스탠바이엠 보상은 푸시로 받을 수 있고 15일 전에 접속 기록이 있는 60레벨 캐릭터가 있어야 해요. 짭사이드라고 불리는 만큼 보상은 이번에도 많지 않을 것 같네요. 두 번째 소식, 윈터 메모리즈 3주차 얼음 슬라임 처치. 2월 4일부터 2월 11일까지 퀘스트 던전에서 빠르게 이동하는 얼음 슬라임을 처치하고 보상을 받아요. 세 번째 소식, 알비노의 혼령 부스트. 2월 4일부터 2월 11일까지 알비노 분지에서 얻는 알비노 혼령 드롭 개수가 2배 증가해요. 네 번째 소식, 일간 미션 부스트. 2월 4일부터 2월 11일까지 일간 미션 보상을 3배로 받을 수 있어요. 다섯 번째 소식, 매일 푸시 부스트. 2월 4일부터 2월 11일까지 정규 푸시 보상을 3배로 받을 수 있어요. 여섯 번째 소식, 윈터 시즌 패스. 2월 4일부터 4월 8일까지 아데나 시즌 패스를 구매할 수 있어요. 다이아로 프리미엄 시즌 패스를 추가 구매할 수 있어요. 이제는 시즌 패스가 경험치 획득량 증가를 빌미로 정액제처럼 운영되네요. 일곱 번째 소식, 혈맹 월드 이전, 캐릭 월드 이전이 나왔어요. 긴 감옥 시간이 끝나고 다시 자유로운 이전 기간 찾아왔네요. 2월 1주차 한정 제작, 전체 서버 제작, 레거시 월드만 제작 가능. 주말 특별 제작, 전체 서버 제작, 레거시 월드만 제작 가능. 고급 상점 신규 상품 안내. 고급 상점 월간 보너스 패키지. 고급 상점 주간 제작 패키지. 고급 상점 주간 제작 증서 제작 리스트. 고급 상점 포인트 보급 상자. 고급 상점 카드 지원 상자. 신규 상품 안내. 판도라의 상자. 다이아 1200개 상급 축복의 가루 5000개. 아툰의 상자. 다이아 1200개 수호석 5개. 하이네성 상인의 교역품. 다이아 2000개 종합카드 합성 포인트 주문서, 선택상자 전설 포인트. 얼음여왕의 티켓 보급 상자. 벨라의 카드 뽑기 팩 제작 티켓 5개, 종합코인 선택상자 5개, 얼음여왕의 제작 증표 1개. 얼음여왕의 제작 증표 제작 리스트. 나라의 진귀한 보급 상자. 나라의 성장 재화 선택 상자 1개, 상급 축복의 가루 3000개, 로엔델의 성장 물약 3개, 군터의 성장 스톤 주머니 3개, 인나드릴 상인의 신비한 교역품, 종합코인 선택 상자 2만개 1개, 스킬 카드 뽑기 팩 상자 1개, 로엔델의 성장 물약 3개, 군터의 성장 스톤 주머니 3개, 퓨어 엘릭서 20개.